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녀노소 다짜고짜 영어회화 남다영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네, 우체국. 하지만 거기에 두고 온 것 같지는 않아. 네, 이 말은 The post office, but I don't think I left it ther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체국 이란 말은 post office가 우체국이죠. 그 다음 하지만 뭐뭐인 것 같지는 않아. 하지만 뭐뭐인 것 같진 않아. 하지만은 but, 뭐뭐인 것 같다 라는 말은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네, 뭐뭐인 것 같지 않다는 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the post office, 우체국에 갔었어. But I don't think, 하지만 난 생각하지 않아. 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두고 왔다고, 거기에 두고 왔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럼 나는 거기에 두고 왔다. 이 말은 I left it ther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left는 leave의 과거형이죠. 우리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었지만 leave라는 동사는 떠나다 라는 뜻도 있고 남겨두다, 물건 따위를 놓고 오다 이런 뜻을 가진 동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형이니까 I left it there. 내가 그것을, 그러니까 우산을 거기에 놓고 왔다. 그런데 내가 거기에 그것을 놓고 왔다는 것, 놓고 왔다고 나는 생각하지 않아. 앞에 접속사 that을 써주셔야 되죠. 그런데 역시 이 접속사 that은 쓰셔도 괜찮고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I don't think I left it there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겠습니다. The post office, but I don't think I left it there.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네, A가 계속 이어서 말하고 있죠. 나올 때 우산을 들고 있었던 게 기억나. 이 말은 I remember carrying it when I lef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문장의 동사는 기억이 난다. 주어는 나죠. 그래서 I remember, 난 기억한다. 뭘 기억합니까? 나올 때 우산을 들고 있었던 것, 우산을 들고 있었던 것, 요걸 기억하는 거죠. 우산을 들고 있었던 것, 요게 remember의 목적어입니다. 들고 있다 이 말은 carry라는 동사를 써서 carry it. Carry라고 하는 게 나르다, 가지고 있다, 들고 있다, 뭐 이런 말입니다. 우산을 계속 들고 있었죠. 그런데 우리가 하려는 말은 나는 기억한다, 그것을 들고 있었던 것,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됩니다. Carry는 동사죠. 들고 있다, 그것을 들고 있다. 이 동사를 들고 있었던 것, 이렇게 뭐뭐 하는 것 명사로 바꿔줘야 됩니다. 네, 그 동사를 명사로 바꿔주는 방법은 영어에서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었죠. 투부정사와 동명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뭘 써야 될까요? 네, 정답은 carrying it, 동명사를 써야 합니다. 왜 여기 지금 remember 뒤에 carrying it 동명사를 써야 되는지 잠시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네, 영어에서 동사를 명사로 바꿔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었죠. 이전에도 여러 번 살펴봤던 내용이지만 복습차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영어에서 동사를 명사로 바꿔주는 방법은 두 가지, 즉 투부정사랑 동명사가 있습니다. 투부정사는 동사 원형에 to를 붙인 거죠. 투부정사는 동사를 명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 중에 명사, 동사를 명사로 바꿔주는 그 역할을 하는 거죠. 동명사는 동사 원형에 ing를 붙여서 동사를 명사로 바꿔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투부정사랑 동명사는 둘 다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동사가 명사된 것 똑같고 의미도 똑같습니다. 그럼 아무거나 막 쓰면 되냐?
아닙니다. to부정사나 동명사가 목적어 자리에 올 때, 목적어로 쓰일 땐 구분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Want, 원하다, plan, 계획하다, hope, 희망하다, expect, 기대하다, 예상하다, decide 이런 동사들 뒤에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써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동사들의 특징은 반드시 뒤에 미래가 나와야 되는, 미래를 지향하는 동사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지향하는 동사들 뒤에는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써야 한다고 했습니다. 반면 stop, 그만두다, 멈추다, finish, 끝내다, give up, 포기하다, 그만두다, enjoy, 즐기다, mind, 싫어하다, 꺼리다 이런 동사들은 뒤에 반드시 미래가 나와야 되는 그런 미래의 지향 동사가 아니죠. 네, 미래를 지향하지 않는 동사들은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를 써야 한다고 했습니다. 네, 예문을 보면 I want, 나는 원한다 그랬으면 앞으로 뭘 하기를 원하는지 반드시 미래가 나오죠. 그럴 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쓴다고 했습니다. I want to meet him. 그를 만나기를 원한다. She decided. 그녀는 결정했다. 결정하다 그랬으면 뭐뭐 할 것을, 미래에 할 것을 결정하는 거죠. 그 decide는 미래지향이라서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she decided to go there. 거기에 갈 것을 결정했다. They planned. 그들은 계획했다. 계획하다 라는 말도 뒤에 미래가 나와야 되는 미래를 지향하는 동사죠. 뭐뭐 할 것을 계획하는 거죠. They planned to study together. 함께 공, 공부할 것을 계획했다. 예, 역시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씁니다. 반면 미래를 지향하지 않는 동사들은 동명사를 목적으로 써야 됩니다. You should finish. 너는 끝마쳐야 한다. 뭘 끝마칩니까? Writing the letter. 그 편지 쓰는 것을 끝마쳐야 한다. 끝마친다는 건 그동안 해오던 걸 끝마치는 거죠. 뒤에 반드시 미래가 나오는 미래지향 동사가 아닙니다. I don't mind. 나는 싫어하지 않는다. 꺼리지 않는다. 뭐 하는 것을, 그를 돕는 것을 꺼리지 않는다. Mind, 싫어하다, 꺼리다 라는 이 동사도 미래를 지향하는 백 퍼센트 무조건 미래가 나와야 되는 그런 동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목적어로 동명사를 씁니다. Do you enjoy? 너는 즐기냐? 뭘 즐깁니까? Shopping. 쇼핑하는 것을, 쇼핑을 즐기냐? Enjoy도 미래를 지향하는 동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동명사를 목적어로 써주셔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는 이전에 여러 번 살펴봤던 내용이죠.
네. 이번에 나온 remember, remember는 기억하다. 그 반대말은 잊어버리다, 망각하다, forget. Remember랑 forget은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랑 to부정사를 둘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 의미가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Remember나 forget 뒤에 동명사를 목적어로 썼을 경우엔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거나 잊어버리다 라는 뜻이 됩니다. 반면 remember나 forget 뒤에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쓰면 앞으로 할 것을 기억하거나 잊어버린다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도 to부정사는 미래를 나타냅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Remember나 forget 이 동사 뒤에 동명사를 목적어로 쓰면 과거에 했던 걸 기억하거나 잊어버렸다라는 말이 되고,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쓰면 앞으로 뭐뭐 할 것을 기억하거나 잊어버린다는 말이 됩니다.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I remember meeting her last month. 나는 기억한다. Meeting 동명사죠. 그러면 과거에 만났던 것을 기억한다는 말입니다. 지난달에 last month, 지난달에 그녀를 만났던 것을 기억한다. 반면 I remember to meet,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쓰면 앞으로 만날 것을 기억한다는 말입니다. 나는 next month, 다음 달에 to meet her, 그녀를 만날 것을 기억한다. 그 잊지 않고 있다. 그녀 만나야 될 거 나 알고 있다. 이런 말이 되겠죠. Forget도 마찬가지입니다. Did you forget? 너 잊었니? Visiting there. Visiting 동명사를 썼으니까 과거에 그곳을 방문했던 것을 잊었니? 이런 말이 되겠죠. 반면 Did you forget to visit there? To visit to 부정사를 쓰면 너 거기 방문해야 하는 것을 잊었니? 그러니까 앞으로 그 미래에 거기 너 방문해야 될 것을 잊었니? 이런 표현이 됩니다. 예, 다시 우리 본문으로 돌아와서 나는 기억한다. 그거 들고 있었던 것. 과거에 뭐뭐 했었던 걸 기억하는 거죠. 그럴 땐 remember 뒤에 동명사를 목적으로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I remember carrying it. 남아있는 말은 나올 때, 나올 때 라는 말은 그 장소를 떠날 때 이런 말이죠. 그래서 when I left, leave의 과거형 left.
그래서 I remember carrying it when I lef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그러고 나서 Mike에게 줄 선물을 사러 선물가게로 향하고 있었어. 이 말은 And then I was heading to the gift shop to buy a gift for Mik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향하고 있었어. 주어는 나죠. And then I had. Had가 동사로 쓰면 어디 어디로 향하다 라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은 과거에 향하고 있었다, 뭐뭐 하고 있었다, 이게 진행을 나타내려면 had에 ing를 붙이면 되고 과거 시제니까 비동사의 과거형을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I was heading, 나는 향하고 있었다. Heading은 향하고 있는 현재 분사고 형용사죠. 그래서 앞에 비동사를 써주셔야 되는데 시제가 과거니까 I was heading, 나는 향하고 있었다. 어디로 향하고 있었습니까? 선물 가게로. 이 말은 to the gift shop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뭐하러 가고 있었습니까? 선물을 사러. 네, 선물을 사다 라는 표현은 buy a gift, 이게 선물을 사다 이런 말인데 우리가 하려는 말은 선물을 사러, 선물을 사기 위하여, 어, 이 표현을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동사 buy를 뭐뭐 하기 위하여 부사로 바꿔주려면 to부정사를 쓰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to를 붙여서 to buy a gift, 선물을 사기 위하여. And then I was heading to the gift shop to buy a gift. 선물을 사기 위해 선물 가게로 향하고 있었다. 누구를 위한 선물입니까? Mike에게 줄. 이 말은 for Mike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크를 위한 선물. 그래서 and then I was heading to the gift shop to buy a gift for Mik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거기에 우산을 놓고 온 것 같아. 가서 봐야겠어. 이 말은 I think I left it there. I should go and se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뭐뭐인 것 같아. 이 말은 뭐뭐라고 생각한다 이 말이죠. 주어는 나니까 I think. 그 다음 뭘 생각했습니까? 목적어는 거기에 우산을 놓고 왔다고 생각하는 거죠. 주어는 역시 나입니다. 내가 거기에 우산을 놓고 왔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I left. 놓고 오다. 이 말이 leave 였죠. 과거 시제니까 I left. 뭘 놓고 왔습니까? 우산을. 그래서 그것을 거기에 I left it there. 내가 그것을 거기에 놓고 왔다. 놓고 왔다는 것, 놓고 왔다고 앞에 접속사 that을 써주시되 생략을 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I think I left it ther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가서 봐야겠어. 주어는 나죠. 그래서 나는 가서 본다 이렇게 말하려면 I go and see. 가서 본다. 근데 가서 봐야겠어. 뭐뭐 해야겠다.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는 게 좋겠다. 조동사 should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should go and see. I think I left it there. I should go and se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나온 표현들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우체국. 하지만 거기에 두고 온 것 같진 않아. The post office. 우체국 이란 말이죠. 하지만 뭐뭐인 것 같지 않아. 그 말은 뭐뭐라고 생각하지 않아. But I don't think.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뭘 생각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두고 왔다고. 이게 목적어인데 주어는 나죠. I left it there. 내가 그것을 거기에 두고 왔다. 두고 왔다는 것 이렇게 말하려면 앞에 접속사 that. 근데 이 that은 지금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ut I don't think I left it ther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나올 때 우산을 들고 있었던 게 기억나. 여기 주어 동사는 나는 기억이 난다. I remember. 뭘 기억합니까? 우산을 들고 있었던 것을 요게 목적어죠.
들고 있다, 나르다, 지니고 있다 이 말은 carry 란 동사를 써서 carry it. 근데 우리가 하고자 하는 말은 그것을 가지고 있었던 것. 지금 carry, 동사 carry를 명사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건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는 거니까 이럴 땐 동명사를 목적으로 써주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carrying it, 요 remember랑 forget은 뒤에 to 부정사를 쓰면 앞으로 할 것을 기억하거나 까먹는 거고, 동명사를 목적으로 써주면 과거에 했던 것을 기억하거나 잊어버리다 라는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I remember carrying it. 남아있는 말은 나올 때, when I left, leave가 떠나다죠. 그래서 when I left, 내가 떠날 때, 나올 때. 그래서 I remember carrying it when I left. 그러고 나서 Mike에게 줄 선물을 사러 선물 가게로 향하고 있었어. 그러고 나서 and then 나는 향하고 있었다. 어디 어디로 향하다 라는 말은 had인데, 그래서 I had 과거에 뭐뭐 하고 있었어. 과거 진행을 표현해야 되죠. 그래서 had에 ing를 붙여서 향하고 있는, 그리고 비동사 am의 과거형 was를 써서 I was heading, 나는 향하고 있었다. 어디로 향하고 있었습니까? 선물 가게로, to the gift shop. 뭐하러 가고 있었습니까? 선물을 사러, to 부정사를 써서 to buy a gift, 선물을 사기 위하여. 누구를 위한 선물입니까? Mike에게 줄, for Mike. 그래서 and then I was heading to the gift shop to buy a gift for Mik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우산을 놓고 온 것 같아 가서 봐야겠어. 뭐뭐인 것 같다 이 말은 그렇게 생각한다. I think. 목적어는 내가 거기에 우산을 놓고 왔다고. 놓고 오다 leave의 과거형 I left. 그 다음 그것을, 우산을 it, 거기에 there. I left it there. 역시 앞에 접속사 that을 붙여서 내가 거기에 그것을 놓고 왔다고, 놓고 왔다는 것, 그것을 나는 생각한다. 역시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올 때는 that을 생략할 수가 있죠. 그래서 I think I left it ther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 가서 봐야겠어. 나는 가서 보는 게 좋겠다. I go and see. 나는 가서 본다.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는 게 좋겠다. 조동사 should. 그래서 I should go and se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사람이 우산을 잃어버려서 그 사람이 어디 어디를 들렀는지 상대방이 물어보고 그런 과정에서 우산을 이제 어디에 놓고 왔는지를 발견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나온 대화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나온 표현들 연습 많이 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이번 에피소드의 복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